안녕하세요. 저는 법률상담공작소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 우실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재산분할 포기각서 작성 시 주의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우자와 이혼을 할 때 상대방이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재산을 다 주고 이혼을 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보통 재산을 다 포기하는 경우는 본인이 외도를 한 유책 배우자이거나 또는 상대방이 자녀를 양육하기 때문에 양육을 할 때 필요한 집 전부를 다 주고 나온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무리 상대방이 외도를 한 유책 배우자라고 하더라도 그것은 재산분할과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구두로 한 말만 믿고 이혼을 할 경우에는 이혼을 한 이후 재산분할 소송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혼을 했더라도 이혼을 한 후 이 년 이내에 재산분할 청구 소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합의서를 작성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작성해야 하는 것이 재산분할 포기각서, 즉 재산분할 이혼 합의서입니다. 본 합의서는 굳이 공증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공증, 즉 인증을 했더라도 그것은 단순 양 당사자가 작성해 준 것이 맞다는 것만 확인을 해 줄 뿐이지 그 이상의 그 이하의 효력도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그러하다 보니 공증을 하지 않더라도 양 당사자의 인감증명서를 첨부해서 원본 또는 복사본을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단순 본인은 재산분할을 포기합니다 라는 아주 간략한 문구만 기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구체적 합의가 진행된 것으로 보여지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추후에 문제가 돼서 재산분할을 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좀 더 구체적으로 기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양 당사자는 이혼을 한다. 그리고 해당 부동산은 현재 명의자가 그대로 유지한다. 또는 해당 부동산을 상대방에게 지급한다는 내용, 그리고 각자의 명의의 재산과 채무는 각자가 가지는 것으로 한다는 내용, 그리고 추후 이혼 이후 양 당사자는 상대방에게 민사나 가사, 형사 등의 소송을 하지 않기로 한다는 내용 등을 구체적으로 기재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작성을 한 후 인감도장을 날인하고 각자의 인감증명서를 첨부해서 보관을 하거나 또는 단순 사인만 한다라고 하면 작성하는 장면을 동영상으로 촬영해 두고 내용까지 사진을 찍어두는 방식으로 하면 됩니다. 만일 양육비 일시불 명목으로 재산분할을 포기하는 경우에는 해당 내용을 반드시 기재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당분간 상대방이 장래 양육비 청구 소송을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렇게 합의서를 작성한 후 협의이혼을 하면 본 합의서는 효력을 발생합니다. 하지만 협의이혼이 안되고 이혼 소송을 하거나 또는 이혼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해당 합의서는 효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종합해보면 상대방 배우자가 재산분할을 포기하는 경우 재산분할 포기각서는 구체적 내용을 반드시 작성해 둬야 한다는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재산분할 포기각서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 보다 자세한 것은 법률상담공작소 블로그를 확인하시거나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보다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